23년 6월 고3 모의고사 24번 단어를 먼저 보고 가자. cover 우리 전에도 했었지. cover 다의어 중에 하나였어. cover는 덮다고 cover up이면 이 up에 완전이라는 뜻이 있거든. 그래서 완전히 덮다. 그 다음에 뭔가를 다루다. 그 다음에 TV 방송국이나 아니면 뉴스랑 같이 써서 취재하다, 보도하다. 그리고 충당하다, 지불하다, 어떤 거리를 가다라는 뜻까지 있었지. 그리고 요 rise라는 동사를 보면 얘는 대표적인 수동태 불가 동사야. 그치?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자. Belong to, consist of, remain, rise, fall, arise, arrive, appear. Appear니까 disappear도 당연히 수동태 불가지. 그 다음에 lie, live, look. 그 다음에 wait, happen, occur, seem, take place, sit, stand, exist. 요런 애들은 수동태 불가 동사기 때문에 어법 문제 나오면 수동태로 쓰였다. 그러면 완전히 걸러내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요 term이라는 애는 term은 기간, 학기, 임기, 용어라는 뜻인데 끝에 s가 붙으면 조건, terms and conditions, 그지? 그다음에 측면, in the terms of 뭐뭐의 측면에서라는 뜻으로 숙어로 많이 쓰이는 표현이고 그다음에 관계라는 뜻까지도 쓰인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가보자. Hypermobility. 이거는 어떤 개념이냐면 더 빠른 속도로 더 먼 거리를 가는 그런 더 많은 여행들이 만들어내요. 더 경제적인 성공을 만들어낸다라는 개념이야. Hypermobility라는 거는 뭐라고? 요거는 더 먼 거리를 더 빨리, 그지? 더 많이, 더 많이 갈수록 어떻다? 이게 바로 경제적인 성공을 이끌어낸다라는 개념이래. 그거는 굉장히 구분지어지는 특징이래요. 도시 지역에. 그리고 거기서는 그 도시 지역에서는 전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현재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굉장히 hypermobility라는 거는 경제적인 성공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거는 도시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2005년까지 거의 75억 만 명이 75억 개의 여행들이 만들어졌어요. 매일 도시 지역에서 전 세계적으로. 2050년에는 아마도 세네 배 더 많은 인당 그 여행되어진 거리수가 있을 겁니다. 언제보다? 2000년대에 있었을 것보다. 이거는 지금 분사구문이지. Infrastructure하고 에너지 비용이 허락하는 한. 이제 아직 확실한 건 아니니까 그때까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세네 배 더 많이 이동할 수 있을 만큼 도로라든지 아니면 에너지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여건이 허락이 된다면 요 추세로 간다라고 하면 2050년에는 인당 그 이동한 거리수가 지금 2000년보다 세네 배 정도 더 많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hypermobility가 계속적으로 계속될 거다라는 얘기야. 그다음에 freight movement는 화물이야. 화물 운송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3배 이상 그 같은 기간 동안에 3배 이상 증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mobility flow는 이 이동하는 그 흐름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도시화의 한 쟁점이다. 그리고 요거는 with 분사 구문이야. 그 관련된 infrastructure가 끊임없이 구성하면서 뭐를 도시 형태의 척추를 구성하면서 그 관련된 infrastructure가 도시 구조의 척추를 계속해서 구성하면서 도시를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 mobility flow다. 그러니까 hyper mobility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hyper 도시의 모빌리티가 수준이 점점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장소나 활동이나 어떤 서비스에 대한 접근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 했었던 이야기에 다른 의견이 추가가 되고 있네. 어떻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시적인 특징임에도 불구하고 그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다. 도시에서의 not only 하면은 누구 찾아야 되니? But also나 but 찾아야 되겠지. 좀 덜 편하네요. 덜 편안할 뿐만 아니라 어떤 측면에서 시간이나 비용이나 편안함의 측면에서 좀 불편할 뿐만 아니라 뭐가 그 어떤 지역에 도시나 어떤 지역에 도착한다라는 것이 이것이 가주어고 여기가 진짜 주어고 지금 보면 여기가 not only라는 부정어구가 맨 앞에 나왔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도치된 거 볼 수 있을 거야. 그지? 어떤 지역에 도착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불편할 뿐만 아니라 그 도시 내를 돌아다닌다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많은 부정적인 어떤 요인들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세계의 많은 도시들은 지금 직면하고 있는데 전례 없는 ability, accessibility 어떤 접근성의 위기를 직면하고 있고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접근성이 떨어지는 위기를 직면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속 가능하지 못한 모빌리티 시스템으로 특징 지어지고 있습니다. Hyper mobility라는 거는 도시를 특징 짓는 경제적인 성장을 나타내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 실제로 도시를 만들어가는 척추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도시에서는 어떻다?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돌아다닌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정적인 요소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서 현재 도시들은 역설적이게도 accessibility crisis를 겪고 있고 그 다음에 지속 가능하지 못한 그런 모빌리티 시스템에 의해 특징 지어지고 있다라고 내용이 정리가 되고